꼬리가 쉴 새 없이 흔들리는군. 소마, 안타깝게 되었군. 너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는 점이 실로 안타깝다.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이렇게 네 발등을 핥아주는 것뿐이군.
뭐야, 발등 닦기. 내가 총장에게 조종당하는 걸 알아차린 거야? 뭐야, 발등 닦기. 내가 총장에게 조종당하는 걸 알아차린 거야?
뭐라고?
어떻게 된 거지? 나 제대로 말할 수 있잖아?
지쳐 보이는데 좀 쉬는 게 좋아 보인다. 소마, 너 혹시...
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 기다려봐, 발등 닦기. 나도 지금 무지무지 혼란스러워서 어찌 된 건지 생각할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? 뭐야, 이거? 제어 코드가 갑자기 사라진 건가? 아니야, 그런 게 아니야. 맞아. 지금까지 이걸 왜 모르고 있었지? 왜 신서울 쪽 차원종에게는 평범하게 말할 수 있었던 건지. 힌트는 충분히 있었는데. 제어 코드는 내 평상시 행동은 막지 않아. 또 총장은 내게 동료들에게는 알리지 말라고 했었어. 이 둘은 내 동료가 아니야. 둘은 차원종이니까 동료가 아니야. 발등 닦기와 신서울의 차원종은 내 동료로 인식되지 않는 거야. 말할 수 있어. 너에게라면 지금 내 상태에 대해 가르쳐줄 수 있어. 아차, 진정해야지. 여기서 괜히 큰 소리로 떠들었다간 총장이 알아차릴지도 몰라. 따라와, 발등 닦기. 밖에서 이야기하자.
벌써 가는 거냐?